이 순직해병 사태를 보면서 계급이 낮은 장교들은 진실을 얘기하고 직급이 높은 사람들일수록 거짓말을 많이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거짓말을 더 많이 하는 분이 임성근, 이종섭 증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두 분이 증언을 거부하는군요. 제 판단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그 두 분들에게 질문을 하고자 합니다. 먼저 임성근 증인에게 묻습니다.
네.
우리 증인이 법적인 업무상 과실치사 사건에 대한 법적인 책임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너무도 당연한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그것을 인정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오후에 그 점에 대해서 보충질의 때 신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왜 대통령실이 또 국방부의 상층부가 임성근 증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불법적이고 무리한 노력을 했는지 그것을 먼저 궁금한 그 사항을 먼저 풀기 위해서 기초사항 몇 가지를 묻도록 하겠습니다. 증인은 이번 그 순직해병 사건과 관련해서 외부적으로 본인의 의견을 얘기할 때 거짓말을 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다 진실만을 얘기했습니까?
진실만 얘기했습니다.
순직 해병이 수중에서 구조 작업을 벌이고 있는 그 상황 언제 알았습니까?
사고가 발생한 이후에 탐색 구조 작전이 이루어졌고, 예, 19시경에 7월 19일 19시경에 알았습니다.
언제 알았는지만 얘기하십시오. 사고 이후에 알았다 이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순직 해병의 사망 이전에는 수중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지시를 안 했고 심지어 알지도 못했다고 지금 얘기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MBC PD수첩이 보도한 내용입니다.
네.
수중 작업을 하고 있는 장면을 공보장교가 보고를 했어요. 공보실장이. 그러니까 증인이 거기에 대해서 훌륭하게 공보활동이 이루어지고 있구나라고 답을 보낸 내용이 나옵니다. 이게 사망사건 발생하기 약 2시간 전입니다. 그런데도 몰랐다고 얘기를 합니까?
그 언론 스크랩은 여러 신문 기사가 한꺼번에 모여 있는 그런 스크랩입니다.
그러면 이 카톡에 나와 있는 시간이 잘못된 겁니까?
그 전체를 제가 자세히 보지 못해서 그 사진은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요. 나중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네.
이것에 의하면 본인은 분명히 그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 또 묻겠습니다. PPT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저기 첫 번째 나오는 저 인물 아십니까?
전혀 모릅니다.
고석 변호사님 모릅니까?
한 번도 저분 이름을 들어본 적이 최근 들어서 이름만 들었지 그전에는 안 사실이 없습니다.
최근에 언제 알았습니까?
언론에서 유튜브나 이런 데서 최근 일주일 상간에 그런 얘기가 있다는 걸 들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사진 좀 보여주십시오. 저 두 번째 있는 인물은 압니까?
예, 과거에 대통령실에서 2008년도에 저와 같이 대통령실 큰 한 500, 600명 되는 인원들 중에 한 명이었고 저와 같은 사무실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요. 그 다음에 저 세 번째 이종호라는 인물 압니까? 모릅니까?
모릅니다.
이종호라는 인물이 누군지를 모릅니까?
군인을 말씀하시는지
민간인 이종호 모릅니까?
민간인 이정호는 모릅니다.
해병대 출신이고 본인하고 골프 모임도 자주 온다고 알려져 있는데 모릅니까?
한 번도 골프를 친 적도 없고 전혀 저 인원은 모릅니다.
나중에 저거 드러나면 본인은 굉장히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으로 또 한 번 폭로가 되는데도 괜찮습니까?
전혀 모릅니다.
전체 사진 한번 띄워줘 보십시오. 지금 많은 제보 내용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것에 의하면은 고석 변호사와 우리 증인이 이 사건 변론 문제로 만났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태효 안보실 차장과는 같이 근무했던 인연이 있다고 알려져 있고, 저 이종호라는 인물은 과거에 해병대 출신인데 증인과 아는 사이이고 증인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도 모릅니까?
모릅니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화면 내려주십시오. 일단 기초사실은 내가 저 정도로 됐고요. 업무상 과실치사에 대한 책임 본인은 인정 안 한다고 했죠?
네.
그건 나중에 묻겠습니다. 이 사건 당시에 집중호우 내렸을 때 피해 복구 작업, 여기에 대한 작전 통제권이 누구에게 있었습니까?
경북지역 지역군 사령관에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본인은 지휘권이 없었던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왜 지시에 가담을 왜 어떤 직원들에게 작전 지시를 내렸습니까?
저는 작전 지도를 했지 작전 지시를 한 게 아닙니다.
지도하고 지시는 뭐가 다릅니까?
작전 통제는 작전 통제 권한을 가지고 있는 자가 임무와 과업을 부여하고 또 작전 계획을 수립하면서 그 작전을 전반적으로 책임지고 임무를 수행하는 것이고, 작전 지도는 작전 통제권이 없어도 저는 제가 보냈던 예하 부대에 대해서 작전권은 없지만 나머지 인사, 군수, 행정, 교육, 훈련, 또 예산 등에 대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도는 뭡니까?
그래서 1,600명을 보내놓고 가서 현장에서 예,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본인은 보니까 부하들의 안전 문제, 이것만 빼놓고 홍보와 자세와 복장을 챙겨서 폼내는 문제, 이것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끼어들어서 지시를 하고 작업 방법까지 얘기를 하고 여러 가지 지시를 했는데 그게 지시가 아니라고 보는 겁니까?
작전 지도라 하면 지시가 아니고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와 전술적인 경험을 지도해주고 교육해주는 겁니다.
네, 그 임성근 증인 답변 태도에 대해서 한 말씀 지적합니다.
네.
뭐 이렇게 당당해요? 국민들에게 좀 공손한 태도로 답변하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상대로 지휘 지시가 아니라 지도 운운하는데 다른 의원님들께 죄송하지만 제가 한 말씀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해병대에서요, 유사한 사건이 발생한 적이 있습니다. 임성근 사령관도 아는 사건입니다. 정말 있잖아요. 양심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2020년 7월 19일 북한 이탈 주민이 해병 2사단의 경계망을 뚫고 강화도 북단 철책을 밑을 통과해 한강하구로 헤엄쳐 월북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때 작전 통제권은 육군 수도 군단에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해병대 사령관은 기꺼이 보직 해임했습니다. 이사단장입니다. 지금 임성근 증인이 처해 있는 이 사건보다 그렇게 중요하다고 볼 수 없을 수 있습니다. 이 분은 작전 통제권이 육군 수도군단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책임을 지고 물러났습니다. 잘 알고 있는 사건일 겁니다. 그리고 위원장이 쭉 점검을 하면서 오늘 임성근 증인은 지휘하지 않았습니다. 지시하지 않았습니다. 지도했습니다. 라고 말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지도란 말로 회피해 나가려고 하는데 과연 그렇게 될지 앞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그 해병 2사단 사건은 저희 사례하고 완전히 틀린 사례입니다.
임성근 증인
네.
경고합니다. 불필요한 언행을 할 경우 위원장의 직권으로 국회법 49조에 따라 30분 퇴거 명령할 수 있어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